이게 보는 눈을 좀 좋은 거고, 그다음에 실전에서 똑같이 보는 데도
음. 야, 그렇지.
Good이다, good.
이렇게 들어오면 되잖아.
야, 야, 이거, 이게 이제 좀 판을 좀 풀어내는 것 같다.
어, 그 어려운 걸 쳤어.
그래.
어? 그 어려운 걸 쳤어.
투코 봐, 투코. 저쪽, 저쪽 해가지고.
쓰리대.
투코 보면은, 히로도 없어.
어, 빠졌다, 빠졌다.
나오는 거기 때문에 히로가 없다고.
그래?
아, 오른쪽 투코가 정석이야. 그거밖에 없어, 지금. 오십, 오십 초도 쫑나고.
뽀대. 뽀대라니까. 아이. 이게 포 될까?
어? 되는 것 같다. <laughs>
포 될까?
나오다 오!
투, 투코 보니까 완코로 쳤어.
이게 포 될까?
자, 쌍대, 쌍대. 자, 희망이 보인다.
아유, 씨.
자, 쌍대까지 간 게 어디냐? 아이고.
그럼.
자.
그럼. 아, 이거 잡지 못했네.
히로는 아니지?
아, 이거만.
히로는 아니죠?
아, 이거 잡으면 저기 프로게. 이거 잡으면 프로게. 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
너구리 이제 뒤로 가지 말아야 돼. 에? 야, 일자로 섰다. 좀 낫다. 에? 이게 하필 일자로 쓰냐?
똥이가, 똥인가?
옷이?
쫑되지, 그러면. 아이, 쫑이라니까. 아, 쫑 안 내네.
아, 쫑이 안 나는구나.
쫑 안 내네.
야, 기술이 좋다. 또 왔다 왔어, 두 개. 이 변수다, 야, 이거.
어, 다 잡았네, 이제 일 등. 응? 어? 두 개 졌어. 일 등 다 잡았어, 이제.
세 개.
아이고, 바라보고 걸렸다. 그냥, 그냥 넘어갑시다.
되는 거 알지?
네 개.
네 개. 너무 얇아.
아이고, 여기 딱.
어우, 다섯 개 장타야.
어.
에, 짧다, 이거. 짧다.
뭐 있어, 뭐. 앞으로 빼, 좀 뒤로 빼. 앞으로 빼다 개망신 당해.
자, 다섯 개 끝났고, 자.